여기가 사실 지금 이 위치가 내리막이에요.
네. 근데 약간 다운힐이라 우드를 칠 수 있을까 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저 발보다 공이 더 낮게 있기 때문에 이런 lie를 가지고 어떤 lie라고 하는지 아나요?
네. 다운힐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슬라이스 lie라고도 해요. 네.
아, 네.
그 이유가 여기 이런 lie에서 치면 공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슬라이스 lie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쳐야 돼요?
우선 슬라이스가 나니까요. 슬라이스를 안 나게 치려고 하면은 미스샷이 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슬라이스가 나게끔 치되, 그렇죠.
왼쪽을 타겟팅하고.
왼쪽으로 목표물을 잡아주셔야죠.
아,
그래서 그린 왼쪽을 보고 공략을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페어웨이 중앙으로 들어오게끔 샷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왼쪽 그린 끝을 보고요.
그렇죠.
이렇게 서서. 프로님, 그럼 중심도 앞발에 있어야 되나요?
네.
앞코에?
그러니까 중심은요, 사실 lie가 안 좋을 때는 이 몸의 중심을 어떻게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스윙은 항상 골프 스윙은요, 밸런스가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강하게 공을 치려다 보면은 스윙의 밸런스를 잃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lie가 안 좋을 때는 강하게 친다는 것보다 100%의 스윙을 할 수 있다면 80%만 하는 거죠.
네. 네. 80%만. 네.
100%의 스윙을 한다면 80% 스윙만 하는 거죠. Good shot.
아, 확실히 왼쪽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으로 많이 가네요.
네, 그래도 페어웨이 공이 잘 갔습니다.
네. 네.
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오른쪽으로 갔지만 결과물은 나쁘지 않아요.
네. 네. 근데 너무 아쉽네요, 프로님.
네, 그렇죠.
네.
제가 한번 레슨을 시청자분들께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경사진 데서는요, 공이 발보다 낮은 데서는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왼쪽으로 겨냥을 해주시고요. 내 목표물보다 왼쪽을, 그린 왼쪽으로 본다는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스윙의 밸런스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강한 스윙을 하면요, 이렇게 돼요.
네.
네, 체중을 앞으로 잃게 돼요. 경사 때문에.
아, 중심을 쏠리는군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경사 때문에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하체를 조금 고정해 준다는 생각을 갖고요. 스윙을 할 때 하체가 리드해서 치는 것보다 하체를 좀 잡아놓고 상체와 이렇게 팔을 이용을 해서 휘두르는 샷을 좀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하체를 좀 덜 쓴다라는 생각으로 공을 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면요. 자, 공이 이럴 때는요, 슬라이스가 날 수 있으니까 방향을 좀 왼쪽으로 틀고요.
네.
자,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스윙이 아닌 한 80% 스윙으로 공을 치겠습니다.
와. 와. 부메랑처럼 날아갔어요.
그렇죠.
네, 요렇게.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일부러 휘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이 경사 때문에 휘는 거죠.
아. 네.
일부러 휘는 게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한번 그렇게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하체를 좀 덜 쓴다라고 생각할게요.
네.
샷.
오, 똑바로 갔어요.
네, 네, 아주 잘 맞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체를 좀 덜 쓰면서 상체와 팔로 좀 치면서 80% 스윙만 하는 거죠.
아.
지금 다 안 쳤죠, 세게.
네. 그러니까 항상 세게 치려 그래서 잘 안 됐었는데 지금처럼 치니까 오히려 거리도 나고 정확도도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항상 상황이 안 좋을 때는요, 무리해서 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부드럽게 컨트롤해서 치는 게 훨씬 더 샷이 성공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네. 네, 네.